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아들 한 명을 키우면서 피아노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아직은 아들이 어려서 아빠의 부재를 못 느끼고 있지만 좀 더 크면 왜 자신은 아빠가 없는지 물어볼 때가 오겠죠. 아이 아빠가 했던 짓을 사실대로 얘기해줬다가는 아빠에 대한 혐오와 분노만 키우게 될까봐 두렵습니다. 아이에게는 거짓을 얘기해야 하겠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누군가에게는 솔직한 제 경험을 털어놓고 싶었기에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자기야, 나 지금 집에 가는 중.
이 시간에? 지금 퇴근 시간도 아니잖아. 자기 어디 아파?
아픈 건 아니야. 오늘 회사에서 무슨 일 있었는지 맞춰봐. 자기도 깜짝 놀랄걸.
자기 혹시 승진했어? 그래서 특별 휴가 받은 거야?
땡. 힌트 줄게. 오늘 점심시간에 차장님이랑 멱살 잡고 싸웠지롱.
멱살을 잡고 싸웠다고? 자기 그럼 혹시 징계받은 거야?
땡. 자기 남편이 그렇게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한심한 인간이야? 남자라면 자고로 한 방이 있어야지.
설마, 아니지? 회사에 사표를 냈다거나 그런 건 아닐 거잖아.
딩동댕. 거지 같은 회사 탈출하고 지금 집에 가는 중이야. 자기 껴안고 뒹굴뒹굴 해야지.
진짜로 회사를 때려쳤다고? 내가 지금 임신 육 개월인 걸 잊었어? 앞으로 우리 아기한테 돈 들어갈 일이 얼마나 많은데 나한테 말도 없이 회사를 그만두면 어떡해?
내가 아무 생각도 없이 그만뒀겠냐. 플랜 비가 있으니까 행동으로 지른 거지.
그래? 정말 다행이다. 자기가 생각하는 대안이 뭔지 얘기 좀 해줘.
나 편의점 할 거야. 나도 사장님 소리 들으면서 폼나게 살아보자. 내가 회사 오다 가다 봐둔 장소가 있는데 거기 편의점이 끝장나게 장사가 잘 돼. 거기 인수받을 거야.
장사 잘 되는 곳 인수받으려면 돈이 적지 않게 들 텐데. 자기 그 정도로 나 몰래 모아둔 돈이 있었던 거야?
장인어른이 해주시겠지.
우리 집 해주신 것도 죄송해 죽겠는데 편의점까지 해달라고? 너무 염치가 없는 거 아니야?
그 정도 재력 되시는데 뭘. 없는 돈 쓰게 만드는 게 문제지. 있는 돈 갖다 쓰는 게 뭐가 문제냐?
자기가 그런 생각을 갖고 회사를 그만둘 거면 적어도 그만두기 전에 나나 아빠랑 상의를 했었어야지.
박 차장이 오늘따라 그렇게 재수없게 굴지 내가 알았냐? 마누라 잘 만나서 팔자 폈냐고 깐죽거리길래 나의 화려한 주먹으로 면상 한번 날려주고 시원하게 사표 쓰고 왔지. 자기 남편 멋있지?
뭐라 할 말이 없다.
자기도 중소기업 대리 부인보다는 편의점 사모님 소리가 더 듣기 좋을 거 아냐. 거기 장사 진짜 잘 된다니까. 장인어른도 겸사겸사 투자도 하고 좋지. 나 같은 사위 만나는 것도 복인데 장인어른이 말년복 터지셨네.
저희 아빠는 지방에서 작은 기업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결혼할 당시 저는 음대를 졸업하고 딱히 비전 없이 아빠 돈으로 먹고 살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술자리에서 건너 건너 소개받은 평범한 회사원이었는데 갑자기 제가 임신을 하게 되는 바람에 급하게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해맑은 게 장점이었지만 한편으로는 대책 없이 일을 저지르는 무모한 성격이었습니다. 저의 출산을 앞두고 회사를 그만두었다는 말을 듣자 정신이 아득해졌습니다. 저희 아빠는 철없는 딸과 사위를 위해 편의점 운영자금을 도와주셨지만 저는 너무 미안해서 부모님 앞에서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그런 부끄러움을 모르는 인간이었습니다. 왜 아직도 안 와? 시우 씻기고 재워야 하는데 자기가 안 와서 못하고 있잖아.
내가 말 안 했나? 나 친구랑 낚시하러 왔는데.
낚시를 갔다고? 가게는 어쩌고?
알바 구했지. 새끈한 애로. 요즘엔 예쁜 애가 일도 잘한다면서.
우리 아빠 돈으로 편의점 시작할 때 분명히 죽도록 열심히 하겠다고 다짐했잖아. 그런데 일 년도 안 돼서 평일 알바를 구하고 놀러 다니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나 기계 아니고 사람이거든. 회사 다닐 때는 휴가라도 있었지. 편의점 하니까 휴가도 없고 감옥이나 마찬가지야. 내가 생각한 편의점 라이프는 이게 아니라고.
아무리 자기 생각이랑 달랐다고 하더라도 알바는 최소한으로 쓰고 자기 힘으로 운영을 해야지. 이미 평일 밤이랑 주말 알바까지 쓰고 있는데 평일 낮 알바까지 구하면 자기는 언제 일하려고 그래?
편의점 사장이 일하는 거 봤냐? 평일 낮에 노는 게 내 꿈이었어.
애 생각은 안 해? 그렇게 노는 게 꿈이면 차라리 집에서 애를 봐. 내가 편의점 나가서 일하게.
내 편의점에 발도 들이지 마. 너 같은 아줌마가 들어오면 오던 손님도 달아나.
그게 자기 아들 낳은 와이프한테 할 소리야?
애 낳았으니까 아줌마 맞잖아. 우리 편의점 알바들 이십 대 초반 대학생으로만 뽑았거든. 네가 와서 일하면 노땅 느낌 나서 안 돼.
남편이 편의점이라도 성실하게 운영했으면 별 문제가 없었겠죠. 그런데 놀기 좋아하는 남편이 편의점이라고 제대로 운영을 할 리가 없었습니다. 도무지 가게에 붙어 있으려고도 하지 않고 낚시, 골프, 캠핑 등 참으로 다양한 취미 생활을 즐기더군요. 갓 태어난 아들한테는 관심도 없고 맨날 지 친구들하고 어울려 다니는 모습을 보며 이제는 잔소리하기에도 지겨워서 아예 입을 닫고 살았습니다. 저희는 무늬만 부부였지 이때부터 사실상 남남으로 살았던 것 같습니다.
너 어디야?
시우 열나서 며칠 동안 친정에서 돌본다고 분명히 말했잖아. 어제 한 말인데 기억도 못해?
내 와이셔츠 어딨어?
갑자기 왜 와이셔츠를 찾아? 맨날 등산복만 입고 놀러 다녔으면서.
내가 편의점에서 일할 때 입는 와이셔츠 안 다려놨어? 너는 집구석에서 하는 일이 뭐냐?
입지도 않는 와이셔츠를 갑자기 찾으니까 그렇지. 요즘에 그거 입지도 않잖아.
됐어. 나가면서 백화점에서 사면 되지. 오늘 당장 집에 와서 와이셔츠 다려놔.
시우 아프다고 몇 번을 말해. 자기는 자기 일만 중요하고 아이는 안중에도 없어?
너 때문에 나 후줄근하게 입고 출근하게 생겼어. 너는 남편 혼자 나가서 돈 벌어오게 만들면서 내조도 안 하냐?
자기가 도대체 언제 나가서 일을 했어? 일은 알바생이 했지.
나 오늘부터 아침 일찍 출근해서 밤 늦게 퇴근하니까 그렇게 알고. 내가 입는 옷은 최고급으로 준비해놔. 편의점 사장 체면 떨어지게 하면 죽는다.
저는 남편이 드디어 정신을 차리고 편의점 일에 집중을 하는 건가 싶었습니다. 이제 아이 생각해서 제발 정신 차리고 성실하게 살아주길 바랬습니다.
진주야, 나 오늘 네 남편이 운영하는 편의점 갔었거든? 마침 근처 지나가다가 물건 살 게 있어서 들어갔는데 딱 거기더라고.
아, 그래? 남편 만나서 인사했어?
안 그래도 가게 들어가니까 네 남편 있길래 인사하려고 했거든? 근데 인사할 분위기가 아니었어.
요즘 알바생들이 말을 안 들어서 속상하다더니 험악한 분위기였어?
차라리 그런 거였으면 너한테 연락도 안 했지. 사장이 알바생 혼내고 있는 게 특별한 일도 아니고 험악한 게 아니라 완전히 그 반대였어. 알바생이랑 완전히 연애를 하고 있던데?
잘못 본 거 아니야? 너 우리 가게 위치 확실히 알고 있어?
편의점 위치도 확실히 알고 있고 네 남편 얼굴을 내가 모를 리가 없잖아. 확실히 네 남편 맞아.
그런데 알바생이랑 연애를 한다고?
나도 정말 이런 말 하기가 남사스러운데 그래도 알려주긴 해야 할 것 같아서. 얼굴에 솜털이 보송보송한 알바생이랑 손잡고 뽀뽀하고 알바생이 내 물건 계산해주는데 걔 허리를 감싸고서는 좋아서 죽으려고 하더라.
말도 안 돼. 그 전까지는 가게도 제대로 안 나갔으면서 요즘에는 본인이 가게 챙겨야겠다고 가게도 잘 나갔던 게 그런 이유였다고?
아무리 아이 키우는 게 바쁘다지만 너도 한번 나가서 봐봐. 난 그래서 혹시나 너랑 이혼했나 했더니 그건 아니었나 보네.
알려줘서 고마워. 내가 알아볼게. 당장 편의점으로 쳐들어가서 남편 뺨을 때리고 반쯤 죽여놔야 할 테지만 아이를 낳고 나서 생긴 무기력증과 우울증이 심해져 저는 그럴 의욕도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냥 이대로 어딘가로 사라지고 싶다는 생각만 하면서 아예 집 밖으로 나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상대 쪽에서 저에게 먼저 연락이 오더군요.
당신이 우리 사장님 와이프예요? 우리 사장님 나랑 사귀는 거 알죠? 당신이 좀 물러나줘야겠어.
내 남편이랑 바람 핀다는 알바생이 너냐?
뭐야, 이미 알고 있었네. 그런데 왜 이혼을 안 해주고 버텨? 짜증나게.
무슨 소리야. 남편은 나한테 이혼하자는 얘기 한 적도 없어. 니네가 하도 가게에서 연애질을 해대서 지인이 알려준 것뿐이지.
거짓말 하지 마. 우리 오빠가 너랑 이혼하고 싶은데 네가 자꾸 이혼 안 해주고 버텨서 짜증난다고 여러 번 얘기했거든.
우리 부부 일은 우리가 알아서 해결할 테니까 그쪽이 끼어들 필요 없을 텐데. 뭐가 그렇게 당당해서 나한테 연락을 해?
왜냐면 나 임신했거든. 나도 웬만하면 당신이 꺼져줄 때까지 기다리려고 했는데 우리 아이 때문에라도 안 되겠어. 당신이 하루라도 빨리 꺼져줘.
임신을 했다고? 너 그게 진짜야? 너 몇 살인데 임신을 해?
스무 살 넘었으면 내 맘대로 사는 거 아냐? 네가 우리 엄마야? 나에 대해서 뭘 안다고 꼰대질이야. 오빠가 이러니까 널 싫어하지.
임신하면 대책이라고도 있고? 내 남편이 나랑 이혼하고 너랑 결혼하겠대?
오빠는 아직 내가 임신한 건 몰라. 바로 당신한테 연락하는 거야. 오늘 당장 이혼 서류에 도장 찍고 꺼져줘. 이제 그 편의점 사모님은 네가 아니라 나니까.
너 아직 그 인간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어떤 말로 날 흔들어도 우리 사랑 안 변해. 너랑 한 결혼이 오빠 인생의 최대 실수랬어. 아들도 자기 아들 아닌 것 같다고 볼 때마다 낯설대. 그니까 제발 둘 다 그 집에서 나가줬으면 좋겠네.
뭐라고?
사진 봤더니 우리 오빠 좋은 데서 살던데 그 집에 이제 내가 들어가 살아야겠어. 아기용품 안 쓰는 거 있으면 놓고 가. 이제 우리 아이가 쓸 거니까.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온다. 너 정말 이러는 거 후회 안 할 자신 있어?
나 우리 오빠랑 우리 아이랑 떵떵거리면서 잘 살 자신 있거든. 너만 없어지면 돼.
그래, 잘 살아라. 차라리 잘 된 것 같다. 이제 나도 정신이 번쩍 드네. 울고 싶은데 뺨 때려준 격이었다고나 할까요? 남편과 도저히 같이 살 자신은 없고 그렇다고 이혼할 용기도 없었는데 상간녀가 임신했다고 저보고 나가라고 하니까 오히려 에너지가 샘솟더라고요. 차라리 잘 됐다고 생각해서 저와 아기 짐을 간단하게 싸서 친정으로 피신했습니다.
자기야, 잘못했어. 알바생이 잠깐 미쳤었나 봐. 내가 다시는 자기한테 연락 못하게 할게. 제발 나한테 돌아와줘.
그게 다 사실이야? 알바생이 임신했다는 거.
몰라. 내 아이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난 자기랑 이혼할 생각 없으니까 얼른 돌아와.
걔한테는 나랑 이혼하고 싶어서 죽겠다며 막상 나랑 이혼하려니까 내가 아까워 죽겠냐?
난 자기랑 이혼할 생각 없어. 걔가 나를 짝사랑해서 뇌속 망상으로 만들어낸 말이야. 당신이 원하면 당장 걔 자르고 가게 근처에 얼씬도 못하게 할게. 그럼 돌아올 거야?
자기 자식 임신한 여자애한테 너무 하는 거 아냐? 잘해봐야 스물두 살에서 스물세 살 정도 된 거 같던데. 너 도대체 어떻게 하려고 그래?
나한테 와이프랑 자식은 자기랑 시우뿐이야. 걔는 잠깐 오다 가다 부딪힌 돌멩이 같은 애라고.
아예 돌멩이에 맞아 죽지 그러냐. 너 같은 인간한테는 숨 쉬는 공기마저도 아까워.
하늘 같은 서방한테 그게 무슨 말이야. 너 시우 아빠 없이 키울 자신 있어? 딸도 아니고 아들을 너 혼자 키울 수 있냐고.
누가 들으면 여태까지는 내가 안 키운 줄 알겠네. 너 시우 기저귀 한번 갈아준 적 없잖아. 이혼 당할 처지에 놓이니까 갑자기 없던 부성애가 생기냐?
내가 시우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네가 몰라서 그렇지. 내가 낚시터 가서 맨날 시우 사진 보고 울었어.
미친 인간, 거기 가서 처울 거면 낚시를 가지 말았어야지. 하여튼 네가 하는 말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앞뒤가 맞는 말이 하나도 없어.
나랑 이혼 안 할 거지? 나랑 평생 함께 할 거지?
그게 바람피고 다른 여자 임신시킨 사람이 할 소리냐? 이혼 서류에 곱게 도장 안 찍을 거면 소송할 거야. 남편은 끝까지 저랑 이혼하기 싫다고 물고 늘어졌습니다. 지 힘으로 이룬 게 아무것도 없는데 당연히 그렇겠죠. 저희 아빠는 이 모든 사실을 알고서 노발대발하면서 사위한테 쓴 돈을 모두 받아내겠다고 하셨습니다. 저도 당연히 같은 생각이었고요. 우선은 이혼 소송을 진행해서 친권과 양육권을 뺏어오는 게 급선무라고 생각했고 그 후에 그 인간에게 쓴 돈들을 모두 돌려받을 생각이었습니다.
언니, 저예요. 오빠 애인, 아니다. 이제는 오빠 부인. 저희 어제 결혼했어요.
나랑 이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결혼을 했다고?
아이한테 아빠가 있어야 하니까요. 아직 결혼식은 안 올렸는데 일단 혼인신고부터 했어요. 이제부터 제가 당당한 편의점 사모님이에요. 부럽죠?
내가 너를 부러워한다고? 아니, 전혀. 나는 게을러 터지고 비전이라고는 눈곱만치도 없는 그런 인간한테서 벗어나게 해줘서 오히려 너한테 고마운걸.
우리 오빠처럼 비전 있는 남자가 어딨어요. 그 젊은 나이에 서울 자리 좋은 곳에 편의점 하나 얻어두고 벌써부터 골프랑 낚시도 수준급, 어딜 나가도 다들 오빠한테 사장님 하면서 굽신거린다니까요. 그럼 저는 뭐겠어요. 젊고 예쁜 사모님이죠.
비록 나는 불행하게 이혼했지만 네가 그렇게 행복하다니 다행이고 늦었지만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이제야 말이 좀 통하네요. 이 집도 언니랑 오빠가 살던 신혼집이라면서요?
오빠 진짜 능력자. 이런 집은 또 어떻게 구했대. 아우, 나 너무 행복해.
이제 네가 정식 부인이라니까 너한테 말해야겠네. 네 남편한테 빨리 십오억 갚으라고 전해줘.
뭐라고요? 십오억?
편의점이랑 그 신혼집 있지. 그 인간이 구한 게 아니라 우리 아빠 돈으로 구한 거거든. 편의점은 곧 회수할 거고. 그 집도 그 인간이 하도 짐을 안 빼길래 잠시 방치해둔 건데 너까지 데려와서 살 줄은 정말 몰랐다. 하여튼 그 인간 대책 없는 건 알아줘야 해.
이 집이 오빠 집이 아니라고? 분명히 오빠가 자기 집이라고 나는 몸만 들어와서 살면 된다고 했단 말야.
그 인간 입만 열면 거짓말인 거 몰랐니? 사실 그 인간이 가진 좋은 건 전부 내 친정에서 나온 거야. 그 자식 평생 바람피고 놀면서 우리 집 돈 뽑아먹으려는 생각이었나 본데. 너 때문에 나한테서 떨어져 나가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너한테 정말 고마워.
편의점, 편의점은 어떻게 되는 거야? 내가 편의점 사모님이라고 주변에 얼마나 자랑했는데.
아직도 그 인간이 사장님 행세하고 다녀? 진짜 악질이네. 조만간 변호사 고용해서 내용 증명 보내고 우리 아빠가 낸 돈이라는 거 입증하고 걔 쫓아낼 거야.
안 돼. 내 편의점이란 말야.
돈에 눈이 멀어서 그 인간이 어떤 인간인지도 안 알아보고 결혼부터 했겠지? 아유, 어떡하나. 나한테 미안하다고 사과라도 했으면 그 인간한테서 도망가라고 알려줬을 텐데. 이제는 혼인신고까지 해버려서 어떻게 할 수도 없네.
나 어떡해. 나랑 우리 아이 어떡하냐고.
뭘 어떻게, 남의 가정 박살내고 들어왔을 때는 그만한 책임을 져야지. 그 인간이랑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살아라. 나중에 들리는 말에 의하면 그 여자애가 편의점 아르바이트와 고깃집 서빙 알바를 하면서 남편을 먹여 살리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전 남편은 옆에 있는 여자만 바뀌었을 뿐 여전히 놀고 먹는 건 마찬가지여서 사람 참 안 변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저는 그동안 부모님에게만 의지해 살아온 제 인생이 부끄러워 작은 피아노 학원을 차려 제가 스스로 돈을 벌고 있습니다. 제 아이에게 엄마가 멋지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정말로 노력하고 있답니다. 주변 사람 등쳐먹으면서 사는 전 남편 같은 인간이 사라지니까 차라리 아이에게도 교육적으로 잘된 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사연을 들으시는 분들께서는 이혼하고 저처럼 잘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는 걸 보고 용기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